이번에도 파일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름은 7강 골든 크로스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시각화 파일에서 만들었던 코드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골든 크로스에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그래프 생성 부분부터 이제 df까지를 다 지워주고요. 여기서부터 코드를 추가해 나가겠습니다. 먼저 앞에서 봤던 것처럼 종가 데이터가 소수점이 아니라 문자열로 들어가 있습니다. 즉 시가, 고가, 저가, 거래량, 거래대금 데이터도 마찬가지로 문자열 데이터로 저장이 돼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복사를 해서 시가, 고가, 저가, 종가, 거래량, 거래대금을 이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시가, 고가, 저가, 거래량, 거래대금을 이렇게 각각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시가부터 종가까지, 그리고 거래대금은 소수점으로 이루어져 있고 거래량은 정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만 정수로 바꿔주시고요. 여기서 소수점으로 바꾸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저는 정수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아랫부분에 이제 골든 크로스에 사용할 매매 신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골든 크로스 매매 신호 생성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df의 시그널이라고 해서는 0이라고 하겠습니다. 이건 앞에서 보신 것처럼 시그널이라는 열을 생성해 주는 건데 df 시그널은 0이라고 하면 새로운 시그널이라는 열의 데이터를 0으로 초기화해 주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df의 시그널에 df ma10, df ma50이라고 해서 이 경우에는 1이라고 하고 똑같은 코드를 복사를 해서 반대의 경우에는 마이너스 1이라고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하는 거는 df의 시그널에 해당 조건을 만족하는 부분에는 1을 넣어주겠다라는 코드입니다. 마찬가지로 밑에도 시그널이라는 열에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부분에는 마이너스 1을 넣어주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이동평균선 10이 이동평균선 50보다 더 위에 있는 경우에는 1이라고 하고 이동평균선 10이 이동평균선 50보다 아래에 있는 경우에는 마이너스 1이라고 해서 골든 크로스와 데드 크로스를 표시해 주는 겁니다. 그 다음 매매 포지션이라는 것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이름은 df의 포지션으로 하고요. 여기에는 df의 signal.diff라고 하겠습니다. Diff라는 함수는 지금 행에서 전행을 빼주는 함수입니다. 만약에 데이터 프레임이 1, 0, 2, 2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면 diff를 사용했을 때 첫 번째 행에서 이전 행을 빼야 되는데 이전 행이 없기 때문에 처음에는 none이라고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2에서 0을 뺐을 때는 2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2가 적힐 겁니다. 만약에 다음 행에는 5가 있다면 diff를 했을 때 3이 나올 것입니다. 즉 시그널의 값을 빼서 그것을 포지션에 넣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여기서 plt.
Figure에서 figsize에 아까처럼 16,9라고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plt.plot에 df.index 그리고 df에 종가를 넣어 주시고요. 라벨에는 종가, 그 다음에 색깔에는 black을 넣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같은 코드를 복사를 해서 여기에는 MA10, 여기는 MA50을 해서 이동평균선이 데드 크로스와 골든 크로스를 하는 구간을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라벨에는 MA10, 그 다음에 50, 컬러에는 blue와 red를 넣겠습니다. 그 다음 골든 크로스와 데드 크로스를 차트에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에는 plt.plot에 데이터 프레임을 열어주시고요. 여기에 조건문을 작성을 할 겁니다. df의 포지션의 값이 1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의 인덱스를 먼저 가지고 오고요. 그 다음에 y 값으로 종가를 가지고 와야 됩니다. Df의 df 포지션이 1보다 크거나 같을 때의 종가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plt plot 함수를 이용해서 차트를 표시를 할 건데 이제 차례대로 x축과 y축, x축과 y축을 표시하는 것처럼 여기서도 x축의 값과 y축의 값을 정해준 겁니다. 그 다음 이 부분에 따옴표를 넣어서 점을 넣어줄 겁니다. 이 점의 의미는 차트에서 점으로 이 부분을 표시를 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지금 여기서는 아무런 표시를 넣지 않았는데요. 그렇다는 것은 이전 데이터와 그 다음 데이터를 선으로 연결해 주겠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 다음 여기서 마커 사이즈를 10이라고 하고 컬러를 G라고 하겠습니다. 이것의 의미는 이 점의 사이즈를 10이라고 설정을 하는 것이고 컬러는 green으로 설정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라벨을 넣어주겠습니다. 여기에는 buy signal, 그리고 그대로 복사를 해서 이 포지션의 값이 반대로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 여기서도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라고 해서 컬러를 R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라벨에는 sell signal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초록색으로 표시되는 점에서는 매수 신호, 빨간색으로 표시되는 점에서는 매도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plt.title에 테슬라 golden cross and dead cross, 그 다음에 p.x 라벨에는 date, t.y 라벨에는 price, 그리고 레전드를 표시를 하고요. 그 다음 plt.show를 해서 차트를 표현하겠습니다. 참고로 이거를 작성하실 때 여기 있는 이 부분은 차트에 그대로 작성이 되게 되는데 라벨도 마찬가지고요. 한글보다는 영어를 적어주시는 게 오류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제 한글로 작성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는 인터넷에 찾아보시면 나오고요. 저는 영어로 작성을 하겠습니다. 이 상태로 코드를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golden cross가 일어나는 부분에서는, 이게 dead cross죠. Dead cross가 일어나는 부분에서는 매도 신호, golden cross가 일어나는 부분에서는 매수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너무 작아서 안 보이기 때문에 특정 부분을 확대를 해보면 이런 식으로 종가 차트가 이런 식으로 10 이동평균선이 50 이동평균선을 돌파한 순간에는 매수 신호를 보내고 있고요.
그 다음 10이동평균선이 50이동평균선을 돌파해서 내려가는 경우에는 매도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돌파해서 올라간 경우에는 매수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차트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